원래 보통 신의 눈 보면은 같은 모양이잖아, 전부 다. 이게 리월 신의 눈은 이렇게 사각형 테두리고, 이나즈마 신의 눈은 이렇게 조개 모양이고요. 그리고 몬드 신의 눈은 이런 식으로 날개가 달려있거든요. 근데 얘 거는 짭이고 얘 게 찐인데 이렇게 아래쪽에 날개가 달려있죠. 아무튼 폰타인에 있는 신의 눈은 모양이 좀 다르다고 합니다. 우시아의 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고 하고요. 지금 보면은 오른쪽이 위로 올라와 있고 왼쪽이 아래로 내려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이런 고리 같은 게 위아래로 있는 형태죠. 근데 프뉴마의 신의 눈은 오른쪽이 내려가 있고 왼쪽이 올라와 있고, 그리고 이게 동그라미가 아니라 약간 각진 모양을 하고 있죠. 위아래가 일단 기본적으로 반전되어 있고, 그리고 이 끝부분, 이 부분이 아까는 동글동글했잖아요. 얘는 동글동글하지 않고 무슨 나뭇잎 같은 거? 꽃잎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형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거 보고 좀 신기하더라고.